처갓집 갈 때 어떤 선물을 가지고 가면 어떤 짐을 챙겨가야 최고 효율적이고 정말 실용성 있는 좋은 선물을 가져왔구나. 프라이팬, 프라이팬을 주문했습니다. 프라이팬.
보통의 라오스 프라이팬 이거 붙어 이거.
계란 그냥, 그냥 붙어버려.
아, 붙어 이거 어려워.
어.
근데 저는 한국 와서 다이소 이거 있거나.
가자. 아니, 우리 지금 주말이잖아. 나갔다 오잖아.
아니, 나가 이거 언제 와? 이거 뭔데?
아니, 금방 들어오는데 왜 또 꺼? 외출 왜 또 해?
괜찮아.
금방 들어와.
아니, 괜찮아. 이거 있잖아. 왜 이거 너, 너 안 꺼?
아니, 온수매트 켜놔, 켜놔. 이게 주말이잖아.
괜찮아. 이거, 이거.
아이, 아, 우리 가, 우리 오전에 갔다 오, 집 오잖아.
<laughs> 아니, 아니, 괜찮아.
많이 싸게 나왔지. 십일, 겨울에 십일만 원 나왔으면.
괜찮아.
주말에만 틀었는데. 감기 걸려.
안, 안 하고, 아, 오빠, 헐, 그렇게 안 걸어.
대단하네, 대단해.
사람 없어서, 어, 절약해.
한 집에 들어오면 춥잖아, 주말에.
우리 밖에 어, 언제 와, 몰라요. 모르겠어요. 왜 웃어?
<laughs>
왜 웃어요? 임동희 씨.
왜, 울었어?
아,
아파? 아파?
아, 응.
뭐, 갈았어, 그냥?
응, 아, 이게 했었나?
뭐 했어?
아, 한 개가 십오만 원이요.
그래? 한 개 십오만 원?
음,
아이고, 비싸네.
많이 비싸요.
두 개 했어?
한, 한 개는 그냥 이렇게, 아, 갈아서 저는 이거.
가, 갈았어, 그냥 한 개는?
만약에 이거 같이 하면 삼십만 원나 그냥 위에, 어, 그냥 이거 <laughs> 주세요.
이해 많이 했어? 음. 갈았어, 그냥?
그냥 이렇게 펑펑 해요.
음. 오케이, 오케이.
그냥 위에 붙여주세요. 체크인은 육 개월 후에 또 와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육 개월 안 붙이기로 육 개월.
체크인은.
자, 안녕하세요. 인간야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쁜 건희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라오스 처갓집에 가려면 어떤 선물을 가지고 가면 어떤 짐을 챙겨가야 최고 효율적이고 부모님, 형제들한테 정말 실용성 있는 좋은 선물을 가져왔구나 라고 들을 수 있는 그런 선물들을 준비했습니다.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프라이팬을 주문했습니다. 프라이팬. 자, 이렇게 프라이팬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는 프라이팬에 이렇게 없어요.
여기 뭐, 음, 코팅?
이렇게. 아, 이렇게 했잖아요. 보통의 라오스 프라이팬 이거 붙어 이거.
아, 그냥 만약 계란 그냥, 그냥 붙어버려?
아, 붙어 이거 어려워.
어,
근데 저는 한국 와서 다이소 이거 있거나 이거 계란파이 뭐뭐 볶음 이거 좋아해 이거.
코팅돼서 안 붙잖아요, 맞지?
네, 안 붙어 이거 요리 이거 좋아.
어, 음.
그래서 생각 아 이거 선물 괜찮아. 한국 돈 비싸지 않아. 오천 원 수부 이거 선물하면 좋아요.
뭐,
보통은 한국 화장품 유명해요. 근데 우리 동남아들이 피부 이거 안 맞아 이거. 한국 화장품 발라서 여드름 나와요.
건성 있고 지성 있어.
네,
그래서 사람마다 피부가 틀리잖아.
맞아요.
그래서 화장품은 맞는 사람 있고 안 맞는 사람 있어, 맞지?
맞아, 맞아.
어.
그죠.
근데 이 후라이팬 이거 다 좋아해, 이거.
맞아, 다 좋아요. 우리 엄마는 두 개. 나 언니, 언니, 웬디안 언니, 한국 김.
자, 이렇게 해서 후라이팬이 열두 개 되었습니다. 열두 개.
음.
된장, 청국장, 청국장, 고추장, 된장, 커피. 이번에 저희가 이제 고추장, 된장 뭐 이런 걸 가져가는 이유가 컴킷이 이제 한국 요리를 잘합니다. 아주 잘합니다. 그래서 처갓집 가서 한국 요리를 좀 맛도 좀 보이고 저희도 먹고 하려고.
음.
라오스 시골 마을에서는 삼겹살을 안 먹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가서 고기 사다가 삼겹살에 이 쌈장을 좀 찍어 먹어요. 김 라오스 없나?
아, 있지만 근데 우리 고향에 아마 아직 못 먹어요.
아직 김 못 먹었구나.
어, 미안에 있지만,
아, 그럼 이번에 가서 김도 좀 맛보여드리고.
응.
이거는 이제 발 각질 제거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거 아마 이거 항상 이거 깜빡하지 마 예전에 이거.
아, 그랬어?
어.
어, 이거 라오스 사람들이 맨날 이거 슬리퍼 신고 다니니까 뒤에 발 각질이 많아.
아, 아니 예, 예전에 관기 다섯 개 주셨잖아.
어.
우리 결혼식 사람 가다 보다 누구 가져와 몰라 이거. 아마 어디 있어? 누구 가져했어 여기.
아, 아니, 옛날에 가져왔는데 잊어먹었네.
아, 아, 얼굴 팩 이거 얼굴 팩.
팩이네, 팩.
아, 네, 정말.
얼굴 마사지 팩이네. 손님 들어오면 선물 주고.
언니 애기 조금.
남자니까 애기 장난감.
아, 반지 애기 그 뭐자 슈퍼마켓 아마 위에 애기잖아.
아, 이거 팬티, 팬티. 팬티. 아, 슈퍼마켓 맞은편에 이거
나중 항상 컨키 집 와서 항상 내려 이거 노 노 같이 놀아 이거.
엄마 집 슈퍼마켓 아, 아이, 아이 말하지.
아, 미역 <laughs> 아마 이거 한 번 더 아직 안 먹어 미역.
어, 어, 이거 엄마가 미역국 아직 한 번도 안 먹었지?
아, 그래서 한 아, 네.
오케이, 이번에 가서 이거 미역국 안 끓여갖고 사람들하고 같이 한번 먹어보자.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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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자, 이건 비누입니다. 비누.
저희 아마에 아직 한 번, 한 번도 아직 햄 안 먹어봤어요.
스팸, 스팸.
스팸 두 개, 세 개 주고 이거 가족들이 주고 한 번 먹어와 이렇게.
음, 음, 가서 또 선물 주고.
음.
음.
시골에서 음식 많이 없잖아요. 이거 같이 야채 어, 볶음 이렇게.
음.
이거는 언니 아마
타이레놀 세 개, 감기약 세 개.
어, 우리에게 혹시 몰라 감기 걸어서 만약에 감기 없어 그냥 부모님 선물. 저는
만약 우리가 감기 걸리면 우리가 먹고, 안 걸리면 부모님 선물.
아, 주방에 생각 필 있어 아마.
아, 이거 주방에 이거 붙이는 그 고리, 고리, 고리.
이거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필요하지.
이거는 홍삼.
홍삼. 자, 이렇게 해서 선물은 요렇게 준비했습니다. 라오스 사람들이 실용성 있게 쓸 수 있는 선물들을 이번에 준비했습니다. 저희도 뭐 그렇게 크게 부담 가지 않는. 자, 이렇게 캐리 하나에 라오스로 갈 선물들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아, 또 하나 있네요. 자, 이건 뭐냐면 이거 그리들 팬입니다. 그리들 팬. 엄마 소파 앞에 그 테이블 있잖아.
맞아요.
테이블에 그 버너 해갖고 삼겹살을 구워서 사람들 이거 한 입씩 한 입 줘야 되겠어요.
네.
라오스 사람들이 채 뜨거운 거 안 먹어. 그래서 어, 차가운 거 먹어서 이번에 그 한국의 그 삼겹살 맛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맞아. 차가워.
이거 찍게요.
응.
라오스의 처갓집에 가시는 분들은 자, 이런 실용성 있는 거를 준비해도 괜찮을 겁니다. 참고로 알고 계십시오.
맞아.
이번에 가서 우리가 얼마나 사람들이 좋아하고 괜찮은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나 아빠의 선물이에요. 이거.
아, 또, 또, 또 하나 있네.
나 다이소 가서 보통 저희 아, 아, 아빠의 항상 농장 오토바이 타잖아.
아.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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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따뜻해. 맞아. 추워서 진짜 후판에서 많이 추워. 이렇게. 이것도 언니 선물이잖아.
어, 이것도 이번 언니 선물입니다. 아기를 이렇게 앉는, 이렇게 안고 앞으로 이렇게 해서 앉는 힙시트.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옷이 이렇게 꽉 찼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이 캐리어에다가 옷을 많이 넣을 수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압축팩을 사왔습니다.
이거
이렇게 쿠팡에 주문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압축팩.
한국에 이렇게 추워. 다 있어요.
음, 다 있죠.
돈 있으면 다 있어.
자, 압축팩에다가 이제 또 장이장 뭐 이거 패딩 같은 거 이런 거 싸가야 되는데 캐리어에 한계가 있으니까 압축팩으로 해서 압축을 시켜서 가져가겠습니다.
야, 이거 맞아, 크네 이거.
이 크네 이게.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누구 옷이지 이거?
아빠 옷.
이거 아빠 이거 롱패딩이잖아. 롱패딩. 나이키.
응.
나이키 롱패딩 이거. 야, 이거 보자. 이걸 캐리어 넣으면 꽉 차버리지. 이것도 아빠 이거. 아, 이거 딱, 이거 따뜻하겠네.
응, 따뜻해.
맞지?
응.
이거 따뜻하겠네. 이것도. 야, 이거 두 개 넣으면 캐리어 옷 두 개 넣으면 꽉 찹니다. 이렇게. 이마가 부풀어 올라버려.
응.
이야. 이거를 압축팩을 하면 얼마나 줄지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잠갔습니다. 이렇게. 빠져?
어, 맞아.
어, 빠지나?
어.
어우, 빨아당기네. 어우, 신기하네. 청소기로 쫙 빨아당기면은 캐리어에 짐을 넣기가 한편 수월해지죠. 야, 이거 기가 막히네.
어?
기가 막히다.
어. 네, 네.
야, 이렇게 됐다, 이렇게. 납작이, 이야.
아,
역시 그 과학이 좋다, 과학이 좋아. 이야.
그냥 이렇게는. 어.
자, 조금 전에 그렇게 부풀었던 게 이 안에 쏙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이야, 이렇게, 이렇게. 캐리어에 한 반밖에 안 들어갔네. 우와. 야, 이거 멋진데? 맞지?
음, 맞아요.
어.
저 아마 옷 샀어요. 두 개. 아마 워파는 날씨가 많이 추워서 그래서 옷 많이 필요했어요.
자, 이렇게 또 하나 캐리어, 위탁 수화물 캐리어 하나 쌌고요. 세 번째 캐리어, 위탁 하나, 기내용 하나인데, 이번에 김관장의 그 친구가 하면 가.
음.
그 사람이 이 위탁을 하나 가져가면 되니까 하나를 더 가져갑니다. 자, 이번에 컨킷 옷 갑니다. 옷. 자, 이것도 이렇게 두툼합니다. 이렇게 두툼해요. 자, 이렇게 두툼합니다. 두툼하거든요. 이렇게 두툼해, 이렇게. 이거는 뭘까요?
음. 보마은, 보마은, 음, 스타벅스.
정말 대표님 보내신 거지, 이거? 스타벅스?
음.
초콜릿 케이크인데? 뭘 또 이렇게 맛있는 걸 보냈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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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니, 그렇게, 그렇게 아니야. 무식, 아니, 아니, 그렇게 무식하게 뜯으면 안 돼.
오케이.
방법 있잖아. 찢어버리려 그래. 그래, 그래, 잘 봐. 오케이. 천천히. 한국식으로 뜯어. 라오스식 아니야.
<laughs> 아,
아니, 그렇게 아니야. 이렇게. 잘 봐봐. 방법 있어.
이거나, 이거나.
그래, 그래, 어, 그렇지. 그래, 그렇게 뜯어야지.
이야, 스타벅스 비싸는데?
스타벅스 비싸지.
오, 오.
오, 케이크네. 음. 야, 케이크 이건 좀 특이하네.
어, 어.
포장이.
야,
오,
아이스크림
아이, 아이스크림인가?
딱딱하네. 아이스크림 보니까.
아이스크림 케이크야?
응.
먹어봐.
음, 아이스크림 컷.
아이스크림 케이크가?
음, 음, 음.
오.
초콜릿. 음, 음. 음? 드세요. 임관장님.
우리 유튜브에 국제결혼해서 좋은 이야기 많이 해준다고 대표님이 선물 하나 보냈어.
음. 아, 다 먹었어요.
음, 음.
너무 감사합니다.